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여러분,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죠? 가족의 사랑, 소중한 추억, 구독자님들을 향한 저의 마음. 죄송합니다. 아무튼 연식이 조금 지나도 차의 급 자체는 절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는 급뿐만이 아니라 저의 마음처럼 그냥 변하지가 않았습니다. 2만 킬로밖에 안 뛰었거든요. 현대 그랜저HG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그랜저HG 정말 인기 많은 차종인데요. 아직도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은 차가 있네요. 심지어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이건 정말 놓치면 아까울 것 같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와이티카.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넷 부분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프로젝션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범퍼 하단부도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LED 안개등 적용된 모습이고요. 흠집 깨짐 없는 모습입니다. 반대쪽 안개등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고요. 15년형 라디에이터 그릴 적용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 역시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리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의 색상, 흔치 않은 polished metal 컬러인데요. 고급 세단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중후하고 세련된 컬러입니다. 낮에는 은은하게 빛나고 밤에는 묵직하게 존재감을 드러내는 컬러이고요. 블랙보다 훨씬 덜 더러워지고 흰색보다 스크래치의 티도 덜 나서 실용성까지 갖춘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고요. 휠은 15년이기 때문에 신규 디자인이 적용된 17인치 알로이 휠 적용됐습니다. 더욱더 간결하고 세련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70% 이상 남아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이나 깨짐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유리도 마찬가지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앞도어 역시 흠집이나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유리도 흠집 깨짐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뒷도어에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매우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앞바퀴와 동일하게 70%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범퍼 부분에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하단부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안쪽에는 그랜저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요. 이 아래쪽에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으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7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역시 흠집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앞유리 마찬가지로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도어 흠집이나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 깨짐 없는 모습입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문콕 단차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휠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70% 정도 남아있습니다. 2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답게 그랜저 HG에서 굉장히 보기 드물 정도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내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시트는 관리하기 좋은 검정색 시트이고요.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없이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네요. 도어 트림 관리 상태 역시 신차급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고요. 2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답게 오염되기 쉬운 천장 부분까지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LED 룸램프 밝게 비추고 있고요. 1열 관리 상태 역시 매우 깨끗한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그랜저 HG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운전석 시트 마찬가지로 흠집이나 오염 전혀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는 도어 쪽에 붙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역시 흠집, 오염 없는 모습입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에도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 역시 말씀드릴 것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선 핸들도 적용된 모습이고요. 계기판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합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21,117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천장에 LED 룸램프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선글라스 케이스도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ECM 룸미러도 흠집, 깨짐 없는 모습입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는 109만원 상당의 내비게이션 패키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8인치 개선 스마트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 필름도 그대로 잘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센터 fascia의 각종 버튼들도 흠집이나 까진 부분 없는 모습이고요. 자동 에어컨 적용됐습니다. 작동도 잘 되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에 이쪽을 누르시게 되면은 수납 공간과 USB 충전 단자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클래식한 기어 노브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열선 시트 동승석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까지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부족한 게 뭘까요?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와이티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모두 살펴봤는데요. 등록증과 성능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까지 빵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심지어 용도 이력까지 없는 1인 신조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겠네요. 저희 와이티카는 엔진오일 교환도 서비스로 항상 해드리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차량 1,130만 원입니다. 주행거리 2만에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일단 그랜저입니다. 그랜저. 연식이 조금 됐어도 이 차의 급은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오셔서 주행 한번 해보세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